안녕하세요. 피렌체에 사는 올리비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극장과 카페가 한 곳에 있는 아주 멋진 곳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지도에서 Odeon 피렌체 검색하세요. 이곳은 시내 한복판 명품거리에 있는 루이비통 근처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루이비통을 따라 쭉 올라가면 이렇게 시네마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외관이 음, 마치 천팔백 년도에 지어진 무슨 서부 영화의 한 장면에 있는 그런 영화관 같아요. 네, 제가 뭐라 하는지 모르겠네요. 네, 근데 실제로 여기는 천사백 년도에 만들어졌대요. 네, 이곳은 무려 브루넬리스키, 브루넬레스키가 만들었다고 하네요. 브루넬레스키는 피렌체의 두오모를 건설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발음이 참 이상하네요. 네, 원래는 영화 극장으로 만들어졌었는데요. 이곳이 최근에 서점이랑 같이 이렇게 연합해서 서점과 동시에 영화관처럼 같이 이렇게 운영하는 곳입니다. 옛날에는 진짜 영화관처럼 막 팝콘도 팔고 막 불도 꺼지고 이렇게 정말 진짜 영화관처럼 그렇게 운영을 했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서점이 있기 때문에 불을 끄고 막 진지하게 그렇게 막 영화를 보는 그런 것은 아니고, 어, 저렇게 이 층에 보면 이렇게 쫙 둘러진 의자가 있거든요. 거기 앉아서 그냥 요렇게 소리 틀어놓고 이렇게 대충대충 이렇게 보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졌더라고요. 요즘 피렌체 인스타그램에서도 그렇고 여기 광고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실제로 인스타그램에서 유명한 이런 인플루언서들이나 요즘 핫한 청년들이 많이 가더라고요. 여기서 앉아서 서점에서 책도 사서 읽고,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돌아다니는 이 시간에도 지금 영화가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 근데 여기는 자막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이태리 영화뿐만 아니라 다양한 나라의 영화들이 틀어진데도 자막이 없다는 게 또 여기의 특징이라고 하네요. 그 소리도 막 그렇게 크게 나오지도 않고 저기 의자에 앉으면 의자 뒤쪽에서 이제 스피커로 틀어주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집중이 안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은 또 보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신기해요. 네, 일단 크기도 되게 크고 여기에서 무슨 뮤지컬을 관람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공연장이에요. 시-, 실제로 테아트로 같은 느낌인데, 네, 되게 하여튼 신기한 구조여가지고 좀 놀랬네요. 그리고 이 피렌체 극장 여기가 실제로 아르헨티나에 있는 그 부에노스 아이레스인가 그 있잖아요. 거기 이렇게 똑같이 생긴 데가 있었대요. 그러니까 지금도 있대요. 거기랑 거의 똑같이 따라했다고 하네요. 제 친구가 아르헨티나에 거기에 갔다 왔는데, 어? 여기 완전 거기랑 똑같다 해서 구글에서 사진을 찾아보니까 진짜 똑같더라고요. 그냥 여긴 줄 알았어요.
네, 요즘 이런 식으로 많이들 하나 봅니다. 근데 막상 들어가면 일 층에는 그냥 진짜 서점의 느낌이 나지만 제가 지금 이 층에 올라가 볼게요. 이 층에서 바라보는, 바라보는 view는 진짜 멋지더라고요. 진짜 인스타 감성 제대로고요. 여기서 사진 하나 찍으면 잘 건지면 진짜 감성샷이 되겠더라고요. 저는 부끄러워서 사진은 못 찍었지만 어, 네, 여기 젊은 청년들이 오셔가지고 와가지고 여기서 감성샷을 많이 찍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분위기 좋습니다. 이렇게 이 층에 올라왔고요. 이제 들어가 볼게요. 이런 알 수 없는 것들이 있었고요. 딱 여기 또 오페라 보는 오페라 극장 느낌이랑 똑같아요. 근데 웬걸 이렇게 카페가 돼 있고 하여튼 되게 좀 뜬금없고 희한하고 멋지기도 했어요. 이보세요. 완전 공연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어수선한데도 자기 할 거 하면서 극장 저거를 영화를 보고 있는 것도 신기하고, 그 사람들은 또 여기 와가지고 카페에서 공부도 하고 자기 시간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어, 진짜 낯선 풍경이었는데 진짜 멋있어요. 이게 사진이거든요. 네, 이렇게 사진을 멋지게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영화 보시는 분들은 과연 들리지도 않고 <laughs> 잘 자막도 없는 저거를 무슨 재미로 보고 있나, 진짜 멍 때리기 좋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감성으로 앉아있을 법한 뭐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오늘은 여기서 음식을 막 시켜 먹는 사람은 못 봤는데요. 제 지인들이 여기 이 층에서 커피숍에 앉아가지고 막 샌드위치 같은 거를 이제 사진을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영 층에 있는 카페에서 이제 음식을 구매해서 올라가서 먹을 수 있나 봅니다. 네, 저는 일단 여기 지금 설명해 주시는 알바생들이 주위에 없었기 때문에 자세한 거를 물어보지 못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카페니까 카페 형태도 있으니까 여기서 음식도 간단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쪽은 반대쪽 모습이고요. 네, 되게 예쁘죠? 저기 제 아이가 삼촌들과 놀고 있습니다. 네, 근데 뭐 카페인데도 사람들이 영화를 봐서 그런지 다들 조용히 잘 침묵을 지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시끄럽게 떠들거나 뛰어다니거나 이런 분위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층에서 지금 반대편으로 일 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이 참 천사백 년도에 만들어졌다 하니까 이 모든 이 구조나 이런 것들이 진짜 앤틱해 보이고 정, 정말 더 멋져 보였습니다. 네, 이쪽이 카페입니다. 카페도 무슨 카페 티도 하나도 안 나서 카페가 어딘지 한참을 찾았네요. 이렇게 문을, 비밀문을 꼭 들고 드-, 열고 들어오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면 조그마한 카페가 있거든요. 그래서 쭉 따라가 보면 맛있는 dolce, 케이크들 이렇게 있습니다. 네, 퀄리티 뭐 괜찮은 것 같고요. 네, 가격도 뭐 나쁘지 않네요. 삼 점 오, 머핀 하나에 삼 점 오구면 뭐 괜찮죠. 시내 한가운데 있는 것 치고, 그쵸? 그리고 여기는 이제 메뉴들, 마시는 거, 에스프레소, 카푸치노, 뭐 더블샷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네, 앉아서 먹으면 조금 더 비싸고 일 유로 정도 비싸네요. Takeaway 하면 일 유로 싼데 이거를 제가 위에 가서 먹을 수 있냐 하니까 그렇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여기서 앉아서 드셔도 되고 저기 가셔서 뭐 공부하시면서 뭐 숙제하시면서 사진 찍으면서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와보세요. 네, 감사합니다.